자, 요다다. 요 놓고, 요 놓고.
응, 감자는.
윤솔아, 땅콩 많이 캐가지고 큰아빠한테 삶아줘.
감자도 있어?
자, 여기 또 이렇게 담.
아, 민트 냄새 너무 좋다.
많지? 자, 자, 딱. 오, 감자도 하나 해줄까?
감자?
나머지는 이거 다 잡초예요.
어.
의자 있잖아요, 뭐 동그란 거.
있다, 있다.
의자.
다 뽑았네.
누가 먹었는데?
응? 누가 먹었다고? 감자 누가 먹었어? 맞네, 패였네.
야, 땅콩 진짜.
맛있겠다, 근데.
야, 이거 진짜 많이 열렸네요.
자, 앉아라. 너희들. 은솔이 안고.
앉아봐. 앉아서 해.
은솔이도 안고 해서. 자.
그래.
준성이도 감고, 준성이도 땅콩 따지, 이리 와. 자세 났어.
우리도 왔나?
일어났다, 자세 났다.
<laughs> 일났네.
아, 나 그만 따고 싶다.
왜?
더워서.
짜장면 시간에 없다 해라, 가만. 열심히 따고 먹어야지. 맞지? 네. 어? 할아버지 집에 와서 땅콩 따주고 해, 짜장 먹게.
그렇지, 땅콩 값 해야지.
다른 사람만 줄
벗으려고? 그냥 할래? 어?
그만하려고.
그만한다고? 헤헤.
다른 사람만 줄 거야.
힘이 너무 섰다.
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아까 이제 막 실땡이 샀더니 힘 다 뺐지. 짜장 먹고 해, 그러면.
이제 쉬어야지. 윤차이는 뽑았어요.
야, 막 숨어있네.
숨어있지?
웃긴다.
나 이래 해보니 처음이다.
땅콩 뒤에, 땅 강아지 다 먹는 거다.
상관없어.
그래, 벌레가 먹는 거지.
땅콩, 생땅콩이 맛있대.
이게 설사 안 하고
맛있더라고요.
응.
똥도 안 맥힌다 하더라고.
이게 변비도 없어요. 그래서.
이거는 못 먹겠죠. 이거는 너무 작아가지고.
그치.
작은 것도 많은데.
우리는 농사는 잘 짓지는 못해, 아직. 보니까. <laughs> 흉내만, 그지? 막 이거 했다 저거 했다가 막 흉내만.
여러 가지.
응, 응. 감자도 실패했잖아.
아, 이게 땅콩이 되려고 이 알이 맺히는 거였구나.
그래. 아, 그래.
아깝다.
그러니까 아깝지. 너무 아깝다.
알지?
되게 많은데.
땅콩은 이 줄기에서 되는 거.
응.
이 뿌리에서 오는 게 아니라고.
응.
지금 머리는 나만 하고 있어.
여기서, 얘들이 이렇게 줄기 내려가 땅에
황희솔 예뻐.
아, 지하에 뿌리
심어가지고 딱.
잘하네.
내려가지고요.
그치, 응. 줄기.
왜 이렇게 예뻐?
근데 이거 사갖다. 에헤이, 이거 벌레 들어있네.
어? 배고프네.
벌레가 들어있어요.
배고파서 홀쭉해졌네, 윤쫄이.
그러게.
<laughs>
예쁘다. 쫄이야.
이게 맞네, 여보.
어?
원래 많이 이렇게 깔아 먹었어.
오늘 또 콩이 싸긴 나쁘네.
아, 많이 깔아 먹었어요.
이 말라야 돼. 이래갖고 말라갖고, 응? 바로 먹으면 안 되고, 말라야 돼.
이런 거. 얘 벌레 먹어요.
이래갖고.